10초 있다가 우리가 천사가 될지 악마가 될지는 네가 결정하는 거야. 어?
이거 저기 태길이 거 그거 찍어야 돼가지고 일단 옷부터 갈아입고.
아, 내가 갈아입는 거야?
의상.
아니 지금 이 날씨에 이거를.
아 이게 캐릭터 때문에 의상 좀 갈아입고.
야, 레기라.
그 인테리어는 건들지 않았으면 좋겠어. 오늘 요거 입고 그냥 간단하게 영화 똥파리 알지?
영화 똥파리를 내가 연기를 뭘
아, 너가 똥파리가 아니고 너는 이제 거기 밑에 그 부하 직원.
야.
이렇게 해서 아니 뭐야 이거.
형님.
신입이냐?
예, 그렇습니다. 시작을 하는 거면은 말을.
야.
네.
우물쭈물 대다가 뒤지는 거야, 씨발라마.
아, 예, 예, 예.
야, 우물쭈물 대지 말라고, 씨발라마.
아, 예.
우물쭈물 대면 안 돼서 좀 진지하게.
우물쭈물 대다가 뒤지는 거야.
죄송합니다.
야, 우물쭈물 대지 말라고, 씨발라마. 야, 우물쭈물 대지 말라고, 씨발라마.
네. 죄송합니다.
야,
예?
우물쭈물 대지 말라고, 씨발라마.
아니, 우물쭈물 안 되는.
공부 잘하냐?
네, 좀 놀았습니다.
싸움 잘하냐?
네, 좀 놀았습니다.
아무리 싸움 잘하고 공부 잘하는 새끼도 우물쭈물하다 뒤지는 거야.
공부 못했다고 말씀. 네, 죄송합니다.
아, 안경 벗어.
네.
우물쭈물 대다 뒤지는 거야. 시동 걸어.
무슨 시동?
차에 시동 걸으라고, 이 씨발라마.
문규야 시동 걸어놔.
아, 시동 걸어.
이건 걸어야지.
우리 차.
너 차 시동 걸어라니까.
아, 내 진짜 차를 시동을 걸으라는 거야?
실제 상황이야, 문규야.
아, 실제 상황이야?
빨라미.
네, 어디로 출발을 할지를 알려주세요.
우물쭈물 대지 말라고, 이 씨발라마. 야, 우물쭈물 대다가 뒤지는 거야.
네? 아니, 그러니까
빨라마. 너 이름 뭐라 했냐?
저 심문규입니다.
심, 문.
문, 규.
우물쭈물 대지 말라고, 이 씨발라마. 공부 잘하냐?
못합니다.
싸움 잘하냐?
못합니다.
아무리 공부 잘하고 우물쭈물 대는 새끼도 우물쭈물하다 뒤지는 거야. 빨라마.
아니, 공부를 못한다고.
빨라마. 우물쭈물 대지 말고 시동 켜.
시동은 켠 상태인데.
공부 잘하냐?
아니, 못한다고 말씀드려요.
운전 잘하냐?
운전은 그냥 좀 합니다.
그럼 우회전 해, 이 빨라마.
아, 예. 아, 근데 다름이 아니고 기름값이라도 좀 챙겨주시면 주유소에서 한번 놓고.
야, 싸움 잘하냐?
예. 난 못한다니까.
기름 잘 넣냐?
기름은 잘 넣을 수 있습니다.
우물쭈물 대지 말라고, 이 빨라마. 너 이름이 뭐라냐?
뭐라냐?
야, 몇 집 남았냐?
지금 한 두 집 남았습니다.
따라와. 우물쭈물 대지 말고, 씨발라마.
이 집인가?
Concern은 우려가 아닌 관심입니다. 가난과 추위에 떨고 있는 아이들에게 배고픔에 지친 아이에게.
일단 앉아. 우물쭈물 대지 말고. 너 이름이 뭐라 했냐?
심문규.
심, 문.
문.
우물쭈물 대지 말고 숟가락 세팅해.
우물쭈물 대지 말라고. 공부 잘하냐?
공부 못합니다.
싸움 잘하냐?
싸움 잘 못합니다.
숟가락 세팅 잘하냐?
아, 물.
야,
예.
기분 나쁘냐?
아, 아닙니다.
너 몇 살이냐?
올해로 35살 됐습니다.
백마띠냐?
예, 맞습니다.
나 원숭이 때 씨발라마.
어?
기분 나쁘냐? 야, 바쁘냐?
아닙니다.
고기 구워, 씨발라마.
아, 예.
우물쭈물 대지 말고 고기 구워.
아, 예.
공부 잘하냐?
공부, 예, 잘합니다.
싸움 잘하냐?
예, 싸움 좀 합니다.
고기 잘 굽냐?
나 공부 잘 붙습니다.
우물쭈물 대지 말고 고기 구워, 씨발라마. 야, 안경 벗어.
어, 안경.
야,
예.
공부 잘하냐?
예?
야, 타잖아.
아, 아직
우물쭈물 대. 너 몇 살이야 했지?
35살이라고 했습니다. 혹시 형님 나이가 어떻게 되신지 여쭤봐도
바쁘냐?
아, 아닙니다.
한 잔 따라, 씨발라마. 너 몇 살이야?
35살.
싸움 잘하냐?
싸움 좀 합니다.
공부 잘하냐?
공부 좀 합니다.
고기 잘 굽냐?
고기 잘 굽습니다.
우물쭈물 대지 말고 고기 구워, 씨발라마. 한 잔 받아.
아, 한 잔 해. 받아, 난.
몇 살이야 했지?
35살.
너 인생이 뭐라고 생각하냐?
인생은 또 새옹지마 아니겠습니까?
타잖아, 씨발라마. 우물쭈물. 그래도 오늘 고생했으니까. 아, 해.
어, 아이, 괜찮습니다.
아, 해, 씨발라마.
아,
야, 바쁘냐?
아닙니다.
출장 빈 거 안 보이냐? 우물쭈물 대다가 뒤지는 거야.
저 35살.
먹어.
감사합니다.
우물쭈물 대지 말고 팍팍 먹어, 빨라마.
네.
바쁘냐?
아, 아닙니다.
출장 빈 거 안 보이냐?
아, 술. 네.
우물쭈물 대지 말고 가져와.
가져와, 이빨라마. 맛있냐?
네.
우물쭈물 계산하고 나와, 씨발라마.
네?
계산하고 나오라고.
계산을 형님.
잘 먹었습니다, 문규씨.
아니, 계산은 제가.
우물쭈물 대지 마세요.